하다 하다 말았는데 전세제도에 관련돼서 하나 더 한다면 저는 임대제도에 대해서 비판적이지는 않습니다. 임대제도를 긍정적으로 보는데 이런 면이 있어요. 왜냐면은 뭐냐면은 쓰레기 법칙이라고 그래가지고 깨끗한 거리에 누군가 거기에 쓰레기 하나를 버렸는데 방치가 되면 점점점 그 지역, 그 구역이 쓰레기로 넘쳐난다 이거죠. 예. 반대 효과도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저는 한 번도 강남에 산 적이 없는데 나도 모르게 강남에 가면 압구정 거리를 가면 예, 나도 모르게 뭔가 자격지심이 생겨서 예, 거기 압구정에 사는 사람처럼 움직인다 이거죠. 마치 일본에 여행을 가면 예, 일본 사람처럼 자기도 어쩔 수 없이 움직이는 게 있어요. 예, 그런 거 이치와 같다 이거죠. 외국 여행객들도 한국에 오면 오늘날 한국의 어떤 질서나 이런 것에 자연스럽게 예, 자기 나라에서는 안 지키더라도 한국에 와서는 지킨다 이거죠. 저는 이것을 긍정적인 효과라고 봅니다. 쓰레기 효과가 있고 이런 압구정 효과가 있는데 주택의 문제에서도 압구정 효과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냐 하면은 특정 지역을 임대주택으로 다 만들어버리면 그 지역은 점점점 슬럼화가 돼요. 예. 그러는 것보다 78대 22 법칙으로, 인드라 강조하는 78대 22 법칙으로 예, 이렇게 중산층 이상의 지역에 예, 중간중간에 예, 이렇게 끼어드는 식으로 하게 되면 거기에 전세를 뭐 국가가 하는 전세 제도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청년주택이다 뭐다 이러한 것들을 예, 그 사이사이에 끼워 놓으면은 그런 쓰레기 효과 대신에 압구정 효과가 나타난다 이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고려해야 된다. 예, 저는 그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뭐 대림동, 여기 뭐 중국 교포분들, 재중동포분이 많이 사는 지역이 대림동, 신길동이잖아요. 거기 안에서도 예, 재중동포 중에서도 성공한 재중동포들이 있어요. 그 안에서도요, 예, 계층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잘 사는 재중동포분들은 대림동이나 신길동 안에서도 예, 굉장히 질서가 잘 유지되고 굉장히 치안도 좋고 예, 뭐 학교도 괜찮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예, 자꾸 만들어줘야 돼요. 예, 이런 점을 분명히 예, 강조하겠습니다. 세훈 형이 잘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2부 시작하겠습니다. 2부는 neuromorphic 경제론, 오토기어 우이파시오 럼프가 당선된다면 유력한 미국 재무부 장관 로버트 라이트 하이저에 대한 인드라 국제유통자본론 neuromorphic 경제론 평가는 오브라도르가 원래 자유좌파였는데 얘가 성향이 자유파시오가 됐어요. 이제 얘가 우이파시오 럼프하고 쌍둥이격인데 자신이 승리하면 정상선거고 자신이 패배하면 부정선거를 밥 먹듯이 주장하는 음모론자예요. 그래서 인드라가 자유파시오라고 규정하는 편입니다. 지금 멕시코에서 선거가 6월 2일 날 있는데 지금 멕시코에서 굉장히 선거를 앞두고 마치 지명이 측근들이 다 죽어가듯이 살인사건이 연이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Foreign Affairs에서 populism 경고하고 있죠. 너무 오브라도르 자유파쇼가 이대로 버티기에 들어갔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러한 멕시코 정치 경치에서 중요한 인물은 멕시코 재벌이 있습니다. 뉴욕타임즈 대주주죠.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친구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 멕시코 재벌, 뉴욕타임즈 대주주 선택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6월 2일에 이렇게 말씀드리시고, 인드라는 원주민 운동가 마르코스를 언제나 높이 평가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멕시코 정치 경제가 불안하면 지난 역사를 돌이켜보았을 때 늘 중남미 경제에 엄청난 파급 효과가 생기죠. 그 8, 90년대 때도, 아니 뭐 19세기 말에도 베어링 가문이 결국 파산했던 것도 중남미에서 결국 망했기 때문이고, 멕시코에서부터 문제가 생겼죠. 그게 아르헨티나까지 파급되면서 망한 겁니다. 아르헨티나 경제만 망한 게 아니라 베어링이 가문이 망한 거예요. 그처럼 1980년대, 90년대 때도 멕시코 경제가 위기에 빠졌죠. 그로 인해서 중남미 경제 전체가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만약에 멕시코 시민들이 선택을 잘못한다면 멕시코 경제뿐만 아니라 중남미 경제 전반으로 타격을 줄 것이다. 저는 확신합니다. 멕시코 시민들의 6월 2일 날 투표가 중남미 시민들의 민생에 막대한 영향을 준다는 것을 염두하시고 잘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러한 민심을 움직이는 것은 국기원이죠. 현재 트럼프가 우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지난 방송에도 얘기했듯이 이든영, 자유좌파 이든영의 세 가지 히든 정책이 성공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려있다. 지금은 럼프가, 우이파시의 럼프가 대세로는 유지하고 있다. 이대로 가면 럼프가 당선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결국은 8월 말에 이든영이, 자유좌파 이든영의 여론조사가 나오는데, 대선 여론조사가 나오는데, 특히 인드라가 중시하는 것은 수많은 여론조사 중에 538 여론조사를 가장 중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월 말에 나오는 여론조사, 특히 미국 대선의 특징, 선거인단 구조를 고려했을 때 경합주라고 얘기할 수 있는 6개 주, 펜실바니아를 비롯한 6개 주의 8월 말 성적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평가할 수 있겠다. 다시 말하면 8월 말 9월 초 538 여론조사가 럼프면 럼프가 되는 거고, 이든영이면 이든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8월 말까지는 모른다고 보셔야 돼요. 물론 지금 럼프가 대세지만 아직 그렇다고 뭐 희망 고문 이런 거 아닙니다. 인드라는 8월 말에 결정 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 가지 히든 카드가 이든영 통하느냐, 아니면 대세론이 그 히든 카드가 다 실패하느냐, 여기에 달렸다. 그래서 세 가지 히든 카드는 뭐냐? 첫 번째 우크라이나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황은 지지부진하고 우이파쇼 푸딩이 승리가 점쳐지고 있죠. 우크라이나의 승리, 러시아의 패배를 고려조차 안 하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우이파쇼 푸딩, 우이파쇼 럼프가 대세죠. 하나, 6월 달에 인드라가 히든카드라고 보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F-16. 그동안에 우크라이나 조종사들이 F-16을 훈련했고 본격 투입된다 이거죠. 여태까지 우크라이나 전선이 지지부진했던 것은 1차 세계대전을 방불케 하는 제공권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드론 전쟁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참호전쟁이 일어났던 거죠. 1차 세계대전 때는 비행기가 그냥 뭐 정찰만 했던 건 말이야. 즉 1차 세계대전 때 비행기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비행기라는 것은 그냥 기총사격 정도고 정찰하는 정도였어요. 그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참호전이 됐어요. 1차 세계대전하고 똑같이. 근데 6월부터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 F-16이 투입된다 이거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좀 봐야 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 현재 하마스, 자이파시오 하마스와 우이파시오 네타냐후에 대해서 국제형사재판소 ICC에서 둘 다 기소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CFR에서도 주요 깊게 다뤘는데, 물론 유엔 안보리에서 ICC 형사재판 자체를 거부권 행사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인드라 볼 때 거부권 행사든 뭐라든 간에 그것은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라고 저는 봅니다. 아울러 이란 뭐 대통령 개 하나가 되졌는데 그것도 음모론으로 이스라엘이 죽였다 뭐 여러 가지 당연히 음모론이 나오겠죠. 저는 어떤 기계적 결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무조건 다 아무런 증거도 없이 음모론 주장하는 것에선 저는 세계 최고 음모론자로서 항상 비판적이었고, 증거를 가져와야죠. 물증과 심증과 여러 가지를. 그러한 면에서 인드라 볼 때는 우발적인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발적 사건으로 보고 있지만 뭐 한 0.1% 정도는 뭐 이스라엘에서 죽였을 수도 있겠죠. 0.1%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인드라가 얘기했듯이 호메니라는 이 파쇼, 이란 쿠데타를 일으킨 주체 세력이 호메니가 혼자 일으킨 게 아니라 국유본, 당대 국제유통자본의 일부 귀족들, 특히 인드라가 주시하는 것은 로스차일드 가문의 지지, 카자르 왕조, 모사데크가 카자르 왕조의 고위 대신이었단 말이에요. 고위 귀족이에요. 최고위 귀족. 예. 한국으로 치면은 카자르 왕조의 모사데크라는 애가 한마디로 본다면은 대원군 이런 정도에 되는, 인드라 대원군을 굉장히 무시하잖아요. 예. 고종 민비 대원군을 인드라가 굉장히 쓰레기로 보지 않습니까? 예. 모사데크도 저는 그런 놈으로 봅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그러한 모사데크, 그 다음에 호메니, 이란 이런 것 때문에 이란 대통령이 하나 죽는다고 그 지배층이, 이란 지배층이 바뀌지 않아요. 예. 이란 껍데기는 예, 시아파가 장악한 것 같지만 그 배후는 로스차일드 가문이 쥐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유럽 국제유통자본 귀족들이 이란의 배후다. 뭐 그들이 우크라이나 침략전쟁을 일으켰죠. 인드라는 독일 3인당을 자유좌파 정당으로 보지만 게르하르트 슈레더가 전 총리죠. 인드라가 독일의 노면 이렇게 규정한 애가 슈레더 아닙니까? 독일의 노면 슈레더가 지금 가스프롬 이사랍니다. 이사. 다른 사람들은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때 다 그런 의사에서 물러났는데 슈레더만 왜 거기 버티고 있습니까? 유럽 구변 귀족, 그리고 그런 유럽의 구변 귀족들이 지금 현재 누구를 지지합니까? 위파샤 럼프를 지지하죠. 네. 로스차일드 가문과 세계 유대인 회의, 세계 유대인 회의는 유럽의 중심이 있죠. 네. 걔들이 럼프를 지지해요. 반면에 미국 유대인 회의는 자유좌파 이든영을 지지하고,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유대인 세계가 둘로 나눠져 있어요. 유럽 유대인 회의는, 세계인 회의는 네타냐후를 지지하고, 미국 유대인 회의는 네타냐후를 반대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지금 오늘날에 전 세계에서 지금 화근을 일으키는 애들이 유럽 구원 귀족들이죠. 인드라에서 이번에 인드라 레베쿠젠의 독일 리그 무패 우승을 축하하면서, 레베쿠젠이 어떤 회사냐, 어떤 클럽이냐, 바이엘이라는 회사가 만든 축구 클럽이다. 그 바이엘은 어떤 회사냐? 독일하면 자동차라고 여러분들 착각하시지만 아니다. 독일하면 화학기예요. 화학. 예. 화학은 중세, 예, 이슬람 왕조 때 떴고 근대에서는 독일이에요. 예. 알케미, 아랍 용어고, 그 이후에 20세기부터 화학하면은 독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독일을 대표하는 기업이 바스프고 바이엘이고 이런 겁니다. 독일을 대표하는 것은 자동차 회사가 아니에요. 오히려 화학 회사 덕분에 독일 자동차, 특히 엔진에서 능력을 인정받는다고까지 말할 수 있을 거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독일 화학기업들이 나치 때 무엇을 했는가? 그리고 그 나치의 생존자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죠? 그것은 마치 일본 731 부대 책임자가 무죄를 받은 것과 같죠. 그들은 무엇을 대가로 자신의 무죄를 받았을까요? 오늘날 생물, 화학 분야의 선진국들이 어딥니까? 스위스, 독일, 일본, 미국이죠. 이 점을 분명히 엔젤라가 말씀드리고, 그리고 요즘은 중국이, 중공이 이러한 생물 화학 분야에서 굉장히 진취적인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위구르에는 생체 실험자가 넘쳐나요. 731 부대 아우슈비츠 실험실과 유사한 그러한 생체 실험이 위구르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데이터죠. 다른 나라에서는 인체를 대상으로 실험할 수가 없죠. 반면에 중공에서는 위구르 인을 대상으로 해서, 홍콩 시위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생체 실험을 하면 거기에서 엄청난 데이터를 받을 수 있죠. 하나 더 얘기할까요? 테무에 대해서 좋은 얘기가 나왔는데, 테무가 적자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한국의 컬리 같은 유통업체도, 온라인 유통업체도 처음엔 다 적자입니다. 매출을 유지하기 위해서 처음엔 다 적자를 감수해요. 허나 더 나아가야 된다 이거죠. 저는 그런 면에서 테무의 어떤 국제유통망 전략을 긍정적으로 보고 성공할 것으로 저는 본다고 했죠. 두 번째, 테무는 미국에서 적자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틱톡처럼 생각하면 그만이에요. 미국에서 돈 벌 생각이 없어요. 인드라 볼 때 테무는. 그럼 어디서 돈 벌 것이냐? 한국 같은 나라에서 돈 벌고. 한국이나 아프리카, 남미, 동남아시아, 인도 같은 나라에서 번다 이거죠. 그런다고 해도 인드라는 인드라 생각에 쉽게 흑자로 돌아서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테무가 보조금 없이 저걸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냐? 보조금이 있겠죠. 보조금 없어도 은행 보증이나 여러 가지 제도로 10년, 20년을 유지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럼 테무는 무엇을 얻을 수 있죠? 여러분들의 인적사항을 얻을 수 있어요. 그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적사항만 알면 마치 구글이 여러분의 취향을 타서 유튜브를 깔아주잖아요. 광고 해주고 AI를 돌릴 수 있잖아요. 마침 이 테무의 창업자는 구글 출신이에요. 그 정보를, 여러분들의 정보만 알 수 있으면 여러분들의 취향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단지 광고 때문에 그 여러분들의 정보를 받는 게 아닙니다. 그거를 알 수 있다면 눈앞에 보이는 영업손실 무시할 정도다 이거예요. 엄청난 거예요. 왜냐? AIC, 특히 오픈 AI도 보세요. 예? 지금 현재 이 AI를 움직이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게 데이터예요. 데이터. 데이터 확보가 돼 있지 못하면 AI에서 승부를 낼 수가 없어요. 중국은 10억 명이나 인구가 있으니까 자체적으로 이미 그것들은 돼 있고, 중요한 건 세계죠. 이 세계에 테무로 깔고 여러분들의 사적 정보를, 개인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면 AI 분야에서 중국이, 찐공이 상당히 성공적일 수 있겠죠. 더 나아가서 그러한 여러분들의 사적 정보가 찐꽁이 공산당이 전략 전술로 얼마든지 활용될 수가 있는 거겠죠. 예. 이러면서 테무는 성공할 수밖에 없다. 망할 수가 없다. 그리고 저는 그것을 우리나라는 긍정적으로 본다. 아니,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굉장히 노림수가 분명하고, 예. 그거를 당장에 눈앞에 보인다고 그걸 막는 거, 막고 비난하는 것은 오히려 하수다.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냉정하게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하고, 예. 볼 때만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지 무조건 상대방을 얕보고 무시하고, 예. 관세만 때린다고 능사냐. 이런 점을 질문을 주셨는데, 원칙상 저는 항상 자유무역주의자지만 항상 역사적으로, 예, 또한 자유무역이 항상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 장하준이 얘기한 것처럼, 예, 보호무역주의가 또 함께 있어왔다. 그러한 역사들을 들어가 고려하면서, 예, 여러분들이 지금 세상이 정말 시시각각으로 엄청나게 돌아가고 있다. 인드라 볼 때는 2040년대, 늦어도 2050년대 AI 시대, 양자 컴퓨터 시대, 핵융합 시대, 바이오 메모리 시대에서 그걸 향해가는 그런 현재 엄청난 격변의 시기를 우리는 지나가고 있다고 인드라는 보고 있습니다. 매년 매년 달라지고 있다 라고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시대적 인식에서 과거에 연연해서 조상이 어쩌네, 역사가 어쩌네, 과거만 거기에 과거를 과거는 기억해야죠. 그러나 그 과거에 집착해서 과거에 매몰돼서 미래를 내다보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는가? 그런 자들이 바로 고종민비, 대원군 같은 쓰레기다 이거죠. 선조 광해군 같은 쓰레기란 말입니다. 그런 나라는 망해야 돼요. 지도자가 선조 광해군, 고종 민비, 대원군과 따위가 있다면 그 나라는 망해야 돼요. 인드라 영정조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잖아요. 예. 조선이란 나라 자체가 임진왜란 때 망했어야 돼요. 그 나라 그때 임진왜란 직후에 안 망했다는 게 만약이란 건 없지만, 예.
그렇습니다. 그걸 가지고서 한국의 국사학과 자위 파쇼 진앙지 국사학과 이름도 더러워. 왜 무슨 국사야 국사가. 예. 동경대도 역사학부잖아. 무슨 국사학이면 국사학이. 예? 철폐해야 됩니다. 이 자위 파쇼. 한국의 역사학은 전 세계에서 인정을 거의 못 받고 있어요. 한국의 역사학자가 누가 인정받아? 개소리나 떠들고 있는데. 니네들이 욕하는 일본 중국학자들이 더 인정받잖아. 걔들이 단지 국력이 높아서 인정받는 거야? 아니다 이거야. 한국의 역사학자 중에 대다수가 쓰레기잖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역사학자가 누가 있어? 인드라가 인정하는 배영일이나 미하일 박 같은 사람 말고 국내에서 누가 있어? 맨날 그냥 책팔이나 하는 이상한 놈들이 맨날 와가지고 무슨 개소리 떨고. 니네들이 아는 역사가 고대사가 무엇이 있고 근거가 뭐고 현대사에 뭐가 있어 니네들이. 응? 그거에 한국인의 정신건강을 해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한국의 80% 유튜브 역사 애들 한 애들이 내가 볼 때 인드라가 굉장히 위험한 좌우의 파시스트로 봐요. 저는. 1분 쉬었.